태영아, 나 또 고백받았다?
또 받았어?
진짜 힘들어. 거절하는 내 생각도 좀 해야지. 너무 귀찮아.
근데 민서야, 고백하는 사람도 용기를 내서 하는 거잖아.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. 아무리 내가 말하기 편한 소꿉친구라고 해도 말은 가려서 해줘.
그건 아는데 이런 걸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너뿐이라서.
그래도.
몇 번이나 고백을 받으면서 나도 나대로 상처받는단 말이야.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거절해야 하잖아. 죄책감 장난 아니라고.
그래서 오늘은 누가 고백했는데?
걔 있잖아. 이 학년 이 반 준호.
아, 그 축구부 에이스?
응. 내가 고등학교 졸업하기 전에 차일 각오하고 고백했나 봐. 근데 설마 연하한테 고백받을 줄은 몰랐어.
근데 준호 걔는 학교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인기 많잖아.
그래?
내 친구 중에 야구부인 애가 있는데 축구부랑 야구부가 같이 붙어서 활동하느라 준호 좋아하는 여자애들이 소리 지르는 걸 코치가 맨날 연습 방해된다고 쫓아내는 게 일상이래. 그걸 야구부 그만둘 때까지 매일같이 봐왔다는데?
그렇구나. 그렇게 따라다니는 애들도 있을 정도로 인기 있었구나.
전혀 몰랐나 보네.
어, 나는 몰랐지.
어, 근데 걔 여친 있다 하지 않았나?
에? 그래? 난 그런 얘기는 못 들었는데.
그래? 어, 미안. 엄마가 부른다.
어, 오늘도 얘기 들어줘서 고마워.
이 년 후.
태영아, 나 또 고백받았어.
그래? 누구한테?
대학교 같은 동아리에 은우라고 있는데, 아, 물론 거절하긴 했어. 근데 뭔가 좀...
너 벌써 고백 거절한 거 두 자릿수는 되는 것 같은데?
헐, 벌써 그렇게 됐어?
이쯤 되면 딱 봐도 거짓말 티나거든? 이제 적당히 좀 하지 그래?
하긴 거짓말이라고 느껴질 수도 있겠다. 대학교 들어간 이후로 고백받는 횟수가 더 많아진 것 같은 기분이 들어. 고등학교 때부터 사귀는 남친이 있다고 말하고 다니는데도 별로 효과가 없더라.
아니, 근데 왜 나한테 일일이 다 말하는 건데? 난 이제 그 동네 살지도 않아서 고등학교 때처럼 누가 고백했네 하면서 이름 말해도 누군지도 몰라.
말했잖아. 이런 고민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너밖에 없다고. 그냥 듣기만 해줘도 돼. 아, 너랑 같은 대학 들어갔으면 참 좋았을 텐데.
그게 뭐 마음대로 되나?
알지. 너는 공부 진짜 잘했으니까 내가 따라갈 수가 없으니.
그래도 그 대학에는 고등학교 때 알던 애들 많이 있잖아. 너도 걔네들이랑 잘 지내고 있는 거 아니야?
그렇긴 하지.
여기는 나랑 또 한 명밖에 없어.
그 한 명은 누군데?
곽서영.
고삼 때 일반 반장이었던 안경 쓴 애? 하긴 걔도 되게 똑똑하긴 했지. 걔가 너랑 같은 대학 갔구나. 몰랐어.
미안, 강의 시작한다.
알겠어. 또 연락하자.
삼 년 후.
태영아.
또 고백받았어?
헐, 어떻게 알았어?
네가 연락하면 칠할은 고백 얘기잖아. 그리고 슬슬 또 고백 얘기 나올 때쯤 됐겠다 싶었지.
뭐야 그게.
그래서 이번엔 누군데?
회사 상사야. 장거리 연애하는 남친이 있다고 거절했는데도.
근데 너 벌써 입사하고 나서 받은 고백만 한 여섯, 일곱 번 정도 되지 않아? 아직 일 년 차잖아. 보통 그게 말이 돼? 나 진짜 슬슬 지긋지긋하거든?
그치. 나도 진짜 힘들어. 있잖아, 태영아.
어?
나 다음에 거기 놀러 가도 돼?
왜?
그냥 요즘은 명절 때 정도밖에 못 보니까 몰래 네 방 들어가 있다가 깜짝 놀래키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.
나 사택이라서 안에 못 들어가.
그치? 아, 그니까 먼저 너랑 약속 잡고 호텔 좀 찾아보려고.
근데 너가 와봤자 솔직히 만날 시간이 없어.
아, 많이 바쁜가 보네. 하긴 케이티엑스도 비싸고 그렇게 매번 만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건 알겠는데 가끔은 직접 얼굴 보고 대화도 했으면 좋겠어.
아, 맞다.
어?
이번 주말에 고향 내려갈 거야.
헐, 진짜? 명절도 아닌데 오네? 뭐 일이라도 생겼어?
결혼한다고 인사 좀 드리려고.
헐, 농담 아니고?
진짜로.
와, 갑자기 그래서 깜짝 놀랐잖아.
그래? 여튼 그렇게 됐어.
응, 알겠어.
주말 오전 중.
태영아, 슬슬 도착할 시간 다 됐지? 점심에 초밥 배달 예약해놨으니까 가족들이랑 다 같이 먹으면서 어떻게 할지 얘기해보자. 아, 이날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. 꿈은 아니겠지? 우리 부모님도 엄청 기대하고 계셔.
오후.
태영아? 무슨 일 있어? 아까 너네 집에 가봤는데 아무도 없었고 기차 연착 뉴스도 없는데 어떻게 된 거야? 카톡도 안 읽으니까 걱정되잖아.
보이스톡 취소.
읽으면 연락 줘.
그날 밤.
태영아, 답장 좀 해봐. 아, 뭐야? 오늘 왜 안 온 건데? 아무 말도 없이.
어? 무슨 말이야?
진짜 왜 이제서야 답장하는 거야?
어, 미안. 오늘은 하루 종일 핸드폰 볼 시간이 없었어. 진동으로 해놨다가 이제 봤네. 그래서 내가 안 왔다는 건 무슨 말이야?
뭐긴, 오늘 결혼 인사 얘기지 뭐. 내가 집에서 얼마나 기다렸는데 초밥 배달까지 시켜놓고 기다렸단 말이야. 아까 열받아서 다 먹어버렸다고.
아니, 근데 내가 언제 너네 집을 간다고 그랬어? 그리고 내 집은 왜 왔는데?
에? 뭐라는 거야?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진짜. 아까까지 연락 하나도 안 되다가 이제 막 카톡 왔다 싶어서 봤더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해?
아니, 너야말로 뭐라는 거야?
너무하네 진짜. 자꾸 그렇게 나오면 결혼 안 해준다.
뭐?
어때? 이제 아차 싶어? 지금 바로 사과하고 우리 집으로 오면 용서해줄게. 그리고 우리 부모님한테도 똑바로 말해야 돼. 따님을 제게 주십시오. 이런 거 있잖아.
아니, 내 결혼 상대는
그래, 나 말하는 거잖아.
곽서영인데?
뭐?
에?
곽서영? 그 안경 쓴 반장?
그래, 걔.
아니, 잠깐만. 우리 계속 사귀던 사이잖아.
뭐? 너랑 내가?
그래, 어릴 때부터 쭉 친하게 지냈고 가족끼리도 다 친한데 서로 예비 사위, 예비 며느리였잖아.
진심으로 뭐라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어.
아니, 맞잖아.
그냥 어차피 이렇게 됐으니까 딱 말할게. 나는 고등학교 졸업할 때쯤에는 네가 거짓말한다는 거 다 알고 있었어.
어? 거짓말이라니?
매번 고백받았다고 나한테 보고하는 그거 말이야.
어?
기억하고 있을진 모르겠지만 네가 고등학교 졸업하기 좀 전에 이 학년이던 준호한테 고백받았다는 얘기 했었잖아.
그랬었나?
나 그때쯤에는 이미 서영이랑 사귀고 있었거든?
미친, 진짜로? 너무하네, 진짜.
중간에 말 끊지 말고 끝까지 좀 들어봐. 성이 같으니까 대충 짐작은 했겠지만 이 학년 준호 걔는 서영이 동생이야.
그래?
그래서 내가 좀 이상하다 싶어서 준호한테 직접 물어봤거든? 너 민서한테 고백했어? 요새 사귀기 시작한 여자친구는 어쩌고? 라고. 근데 걔가 뭐라고 대답했는지는 말 안 해도 알지?
고백한 적도 없고 애초에 네 존재 자체를 모르던데?
아, 그게...
뭐 내가 둔한 편이기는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, 삼 개월에 한 번꼴로 고백받았다고 하는 게 몇 년이나 지난 지금도 계속 이어지면 또 시작이네 하는 그런 생각밖에 안 들어. 거짓말이라는 걸 알고 나서는 더 그렇고.
그럼 왜 내가 고백받았다고 말하면 상대가 누구냐고 물어봤어? 괜히 질투나서 물어본 거 아니었어?
그야 네가 누구일 것 같아? 궁금하지? 어? 궁금하지? 이러면서 답정너처럼 굴면서 안 놔주니까 그냥 빨리 연락 끝내려고 내가 먼저 물어봤던 거야.
너무한 거 아니야?
그건 내가 할 말이지. 거짓말도 적당히 하라고 말하고 지긋지긋하다고 말하는데도 내 말은 귓등으로도 안 듣고 네 할 말만 계속하면서 내 기분은 생각도 안 해주고. 지난 몇 년 동안 네 거짓말에 맞장구 쳐주는 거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?
그럼 나는 뭐였어? 나는 너한테 무슨 존재야?
오래 알고 지낸 고향 친구. 그거 말고 또 뭐가 있어?
진짜 너무하네.
글쎄, 과연 너무한 건 누굴까?
뭐?
서영이한테 사과해.
뭐?
네가 서영이랑 같은 반이었던 일, 이 학년 때 얘기 서영이랑 다른 친구들한테 다 들었어.
무슨 말인데 그게?
너 서영이한테 입에 담지도 못할 말 했었다면서?
뭐래?
나랑 서영이가 같은 학원 다니는 거 알고 건방지게 태영이랑 같은 학원을 다니냐면서 당장 그만두라는 둥, 주제도 모르고 태영이랑 어울리려고 하냐는 둥. 이거 다 네가 했던 말이지? 누가 보면 네가 내 여친이라도 되는 줄 알겠어.
아니, 그건...
애초에 같은 학원이었던 건 우연이고 오히려 내가 서영이보다 늦게 들어갔어.
아니...
이 얘기도 얼마 전에 서영이 친구한테 들었는데 아무리 네가 일방적으로 착각해서 벌인 일이라고는 해도 너무 미안해서 너 대신 내가 무릎 꿇고 사과했다.
무릎까지 꿇을 일인가? 나는 그냥 내 남친한테 꼬리치는 게 싫어서 그런 거라고.
나는 네 남친이 아니라니까?
근데 우리는 소꿉친구라서 결혼할 사이였잖아.
소꿉친구라고는 해도 난 너한테 연애 감정이 없어.
아니, 뭐라고, 태영아?
진짜 제발 적당히 좀 해.
장난하는 거지?
내가 연애 감정을 가지고 만난 건 서영이고 그 후로 쭉 사귀면서 결혼하고 싶다고 생각한 상대도 네가 아니라 서영이야.
말도 안 돼.
딱 좋은 타이밍이었네. 이제 우리 연락도 여기까지만 하자.
싫어.
우리 부모님도 마침 전근 가게 돼서 조만간 이사 가신대. 그니까 이제 여기 올 일은 거의 없을 거야.
안 돼.
그럼 안녕.
잠깐만, 태영아.
보이스톡 취소. 보이스톡 취소.
전화 좀 받아봐.
그 후. 민서가 왜 소꿉친구를 결혼 상대로 인식하고 있었는지는 아직도 모르겠습니다. 계속 저를 좋아해 주었을 것을 생각하면 미안한 감정도 아예 안 드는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저를 꼬시기 위해 일부러 거짓말까지 해가면서 적당히 하라는 제 말은 듣는 시늉도 안 하고 무시한 행동. 그리고 무엇보다도 서영이에게 한 짓을 생각하면 솔직히 용서가 안 됩니다. 나중에 친구에게 들은 얘기로는 민서는 그 후에 곧바로 결혼 상대를 찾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또 무슨 착각을 했는지 처자식이 있는 잘생긴 상사를 제멋대로 약혼자라고 떠들고 다니다가 해고되었다고 합니다. 지금은 연애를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고 집에 틀어박혀 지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.